자, 이번에 볼 영상은 insta360 전용 앱을 이용을 해서 편집을 하는 방법 중에 스토리에 있는 샷랩을 사용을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 샷랩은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촬영을 하고 활용을 하면 되는데요. 플래시 대시를 한번 활용을 해보죠. 제가 앞선 리뷰에서 설명을 잘못한 게 있는데 그 메뉴에 있던 Electric Surge를 제가 설명을 잘못했어요. Electric Surge랑 플래시 대시는 서로 다른 기능입니다. 다음 플래시 대시를 선택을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영상을 어떻게 촬영을 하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셀피 스틱을 그 어깨 위에 걸치고 그냥 앞으로 걸어가는 형태로 영상을 촬영을 하면 되는 거고요. 5.7K 30프레임의 360도 비디오로 촬영을 할 것을 권장을 하고 있고, Hold the selfie stick over your shoulder, 그러니까 어깨 위에 걸쳐서 고정을 하라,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딩 팁은 뭐 어쩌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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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편집을 하고 선택을 하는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렵지 않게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죠. 해당되는 템플릿 적용을 클릭을 하면 영상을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요거 한번 써볼까? 이 영상도 한번 써보죠. 자, 이 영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저희 조카를 촬영을 했던 영상인데요. 이게 편집이 완료가 됐으면 내보내기를 통해서 스마트폰의 앨범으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템플릿만 잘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효과적인 영상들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모든 template들이 사용 방법이 간단하게 나와 있는 것이 이 샷랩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플래시컷의 경우에는 별도의 그 편집 과정을 거친다기보다는 만들어져 있는 영상 template 순서에 맞춰서 영상을 선택을 해서 브이로그 형태의 영상을 만드는 건데요. 일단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보면 라이프 스타일, 요걸 한번 해볼까요? 자, 선택을 하고 여러분이 영상 편집을 내가 이걸 못하는데 360 카메라를 잘 못 다루는데 이거 어떻게 편집을 하지? 이런 고민을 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샷랩을 통해서 그리고 플래시컷을 통해서 내가 특별한 기능을 모르고 편집 방법을 몰라도 얘가 촬영한 영상을 가지고 하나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스토리 만들기라는 걸 클릭을 하게 되면 약간의 편집 작업은 내가 직접 해야 되지만 촬영을 했던 다양한 소스들을 선택, 선택, 선택해서 이렇게 선택, 선택, 선택을 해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편집 프로그램에서 지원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모두 다 직접 편집을 해줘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직접 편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기본적인 스토리에 들어있는 샷랩이나 플래시컷 template을 사용을 해서 영상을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앨범에 있는 촬영 소스를 직접 선택을 하고 편집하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죠.